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평생 땀 흘려 일한 노부부가 수입차 매장을 찾았습니다. 낡은 작업복을 입고 온 이들을 본 직원들은 차가운 시선을 보냈죠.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누구를 무시하고 있는지를요. 단 한마디 이름에 매장 전체가 얼어붙었고 그 순간 모든 게 뒤집혔습니다. 과연 그날 그 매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최인태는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습니다. 몸은 이미 일어날 준비가 되어 있었죠. 사십 년 동안 매일 이 시간에 일어났으니까요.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창밖으로 해운대 바다가 보였어요. 파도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또 일찍 일어났네요. 아내 박미정이 부엌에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손에는 커피잔이 들려 있었죠. 습관이 그대로예요. 최인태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는 베란다로 나가 바다를 바라봤어요. 손끝에서 아직도 쇠 냄새가 나는 것 같았습니다. 용접할 때 튀던 불꽃이 눈에 선했죠. 여보, 앉아서 좀 쉬어요. 이제 일도 안 하잖아요. 박미정이 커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쉬는 게 익숙하지가 않네요. 그래도 이제 우리 나이가 어디예요. 좀 즐기면서 살아야죠. 최인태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쓴맛이 입안에 퍼졌어요. 평생 일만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철공소를 운영하면서 단 하루도 쉰 적이 없었죠. 새벽부터 밤까지 쇠를 자르고 용접하고 조립했습니다. 여행이라도 갈까요? 제주도 한번 가보자고요. 박미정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남편의 눈치를 살피는 표정이었죠. 여행은 돈만 쓰는 거예요. 집에서 쉬는 게 낫죠. 평생 그렇게만 살면 어떡해요. 이제 좀 써도 돼요. 최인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돈을 쓰는 게 아까웠어요. 평생 한 푼 한 푼 모아왔으니까요. 아내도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말하지 않았죠. 며칠이 지났습니다. 최인태는 여전히 새벽에 일어나 바다를 보러 갔어요. 산책을 하다가 옛날 공장터를 지나쳤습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이 운영하고 있었죠. 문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공장에서 일하던 젊은 직원이 나와 인사했습니다. 잘 지내나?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일이 많아서 바쁘네요. 그래, 열심히 해. 최인태는 미소를 지으며 돌아섰습니다. 마음 한편이 허전했어요. 일하던 때가 그리웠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고급 차들이 지나갔습니다. 반짝이는 외관이 눈부셨어요. 저런 차는 누가 타나? 혼잣말을 했습니다. 평생 낡은 트럭만 몰았으니까요. 철제를 실어 나르는 게 전부였죠. 집에 도착하자 아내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도 좋은 차 한번 타봐요. 박미정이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평생 한 번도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었죠. 차요? 네, 우리도 이제 좀 좋은 거 써보면 안 돼요? 평생 고생만 했잖아요. 최인태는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미안함이 가득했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살면서 사치를 부린 적이 없었죠. 최인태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래요. 한번 보러 가봅시다. 정말요? 박미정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표정이었어요. 최인태는 고개를 끄덕였죠. 내일 해운대 매장 가봐요. 고마워요, 여보. 아내가 웃었습니다. 최인태도 따라 웃었어요. 마음 한편이 따뜻해졌죠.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최인태는 평소처럼 낡은 면바지를 입었어요. 작업복 점퍼를 걸쳤죠. 아내가 옷장을 열며 말했습니다. 좀 더 괜찮은 옷 입어요. 이게 편해요. 그래도 차 보러 가는데. 괜찮아요. 이게 나한테 맞아요. 박미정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평범한 옷을 입었죠. 두 사람은 버스를 타고 해운대로 향했습니다. 수입차 전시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유리벽으로 된 큰 건물이었습니다. 저기에요. 박미정이 가리켰습니다. 최인태는 고개를 끄덕이며 걸었어요. 입구 앞에 고급 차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세단, 스포츠카, 에스유브이까지 다양했죠. 최인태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들어가요. 아내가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매장 안으로 들어갔어요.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불었습니다. 넓은 공간에 차들이 전시되어 있었죠. 입구에서 젊은 여직원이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을 보더니 잠시 멈칫했어요. 어서 오십시오. 인사는 했지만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눈빛이 식어 있었어요. 직원은 최인태와 박미정을 위아래로 훑어봤죠. 낡은 옷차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나요? 직원이 물었습니다.
팔짱을 낀 채 서 있었어요. 차 좀 보려고요. 신형 S클래스 있나요? 최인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직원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죠. 그건 이억 넘는 차인데요. 예약은 하셨나요? 아니요. 그냥 구경 좀 하려고요. 예약 없이는 시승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약 손님이 곧 오세요. 직원이 시계를 보며 말했습니다. 매장은 한산했어요. 다른 손님은 보이지 않았죠. 최인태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차들이 조명을 받아 반짝였어요. 그냥 전시된 거 보면 안 될까요? 박미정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보시는 건 자유지만 만지시면 안 됩니다. 직원이 차갑게 답했습니다. 옆에 있던 남자 직원이 다가왔어요. 두 사람을 보더니 작게 웃었습니다. 현장 기술자분들이신가 봐. 목소리가 작았지만 들렸습니다. 최인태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박미정이 손끝을 꼭 쥐었죠. 저기, 그냥 갈까요? 아내가 속삭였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최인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그는 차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검은색 세단 앞에 섰어요. 차체가 빛났습니다. 손을 뻗으려는 순간이었죠. 죄송하지만 만지지 마세요. 여직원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날카로운 목소리였어요. 그냥 보기만 할게요. 그래도 가까이 서지 마세요. 옷에 묻은 게 차에 닿을 수 있거든요. 최인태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평생 일하며 사람들을 대해왔지만 이런 대우는 처음이었죠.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여보, 나가요. 박미정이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최인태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셨죠. 지점장 좀 만날 수 있을까요? 지점장님은 지금 바쁘십니다. 예약하시고 다음에 오세요. 여직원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팔짱을 낀 채 서 있었어요. 남자 직원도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불편했죠. 최인태는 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정말 바쁜가요? 네, 중요한 미팅 중이십니다. 그럼 제 이름 좀 전해주세요. 이름이요? 여직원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최인태요. 최인태 왔다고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만 크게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직원은 마지못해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이 층에 사무실이 있었어요. 최인태는 그 자리에 서서 기다렸죠. 박미정은 불안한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왜 이러는 거예요? 잠깐만요. 최인태가 조용히 답했습니다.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았어요. 여직원이 급하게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죠. 식은땀이 이마에 맺혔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직원이 허리를 굽혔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뒤따라 사십 대 남자가 급하게 내려왔습니다. 정장을 입은 지점장이었죠. 계단을 뛰어내려오다 넘어질 뻔했습니다. 아이고, 최 사장님. 지점장이 헐떡이며 달려왔습니다. 손을 내밀었어요. 직접 오시다니요. 연락이라도 주시지 그랬습니까? 그냥 구경 좀 하려고 들렀어요. 최인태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지점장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아니, 이게 무슨 대접입니까? 제가 몰랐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지점장은 여직원을 돌아봤습니다. 직원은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어요. 매장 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무슨 일인가 싶어 모여들었죠. 이분이 누군지 아나? 지점장이 직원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이 건물 지은 분이야. 최인태 사장님이시다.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직원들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최인태는 아무 말 없이 서 있었습니다. 박미정은 놀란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봤죠. 지점장이 다시 허리를 숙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대로 모시지 못해서요. 괜찮아요. 최인태가 짧게 답했습니다. 여직원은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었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죠. 이 층으로 모시겠습니다. 편하게 차 구경하시죠. 아니요, 여기서 볼게요. 그럼 제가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점장은 최인태를 검은 세단 앞으로 안내했습니다. 정성스럽게 차 문을 열었어요. 이게 저희 최신 모델입니다. 앉아보시겠습니까? 최인태는 천천히 차에 올라탔습니다. 가죽 시트가 부드러웠어요. 아내도 옆자리에 앉았습니다. 박미정의 눈에 복잡한 감정이 떠올랐죠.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지점장이 창문 너머로 물었습니다. 좋네요. 옵션은 풀로 넣어드릴게요. 최 사장님이시니까요. 최인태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지점장을 똑바로 봤어요. 저 직원 좀 불러주세요. 네. 아, 네. 지점장이 여직원을 불렀습니다.
직원은 떨리는 걸음으로 다가왔어요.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제가 초라해 보였나요? 최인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직원은 입술을 깨물었어요. 대답하지 못했죠. 평생 쇠 깎는 일 했어요. 사람 대접 한번 제대로 못 받아봤죠. 죄송합니다. 직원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무시 안 했어요. 누구든 똑같이 대했죠. 최인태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차요. 최고급 모델로 한 대 계약할게요. 순간 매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지점장의 눈이 커졌어요. 여직원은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입니까? 지점장이 물었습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죠. 네, 현금으로 할게요. 현금으로요? 오늘 당장 이체할 수 있어요. 지점장의 손이 떨렸습니다. 계약서를 가지러 이 층으로 뛰어갔어요. 여직원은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죠. 박미정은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최인태가 아내를 안심시켰습니다. 지점장이 계약서를 들고 내려왔어요. 숨을 헐떡이며 테이블에 펼쳤습니다. 여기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최인태는 천천히 이름을 적었습니다. 볼펜을 쥔 손이 거칠었어요. 평생 공구를 잡아온 손이었죠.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입금은 오늘 오후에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지점장이 연신 허리를 숙였습니다. 최인태는 여직원을 돌아봤어요. 저기요. 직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어요. 그만두라는 말 안 할게요. 예. 대신 국산차 매장으로 옮기세요. 여직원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점장도 당황했어요. 거기서 다시 배우세요. 실수는 누구나 해요. 사장님. 근데 그걸 배우지 못하면 그게 죄가 되는 거예요. 최인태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단호했습니다. 여직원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이요. 젊은 사람이 앞으로가 많잖아요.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직원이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최인태는 아내를 보며 말했어요. 이제 갈까요? 네, 가요. 두 사람은 매장을 나섰습니다. 지점장이 문 앞까지 따라왔어요. 차는 일주일 후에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뵙죠. 최인태는 고개를 끄덕이며 걸었습니다. 매장 밖으로 나오자 햇빛이 눈부셨어요. 박미정이 남편의 팔을 잡았습니다. 당신 참 대단해요. 뭐가요? 저런 상황에서도 화 안 내고. 화내면 뭐해요? 배워야죠. 두 사람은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갔습니다. 바다가 보였어요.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최인태는 아내와 함께 다시 매장을 찾았어요. 차를 인도받는 날이었습니다. 박미정은 오랜만에 화사한 옷을 입었어요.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죠. 매장 앞에 도착하자 지점장이 나와 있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안녕하세요. 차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지점장이 앞장섰습니다. 매장 뒤편에 새 차가 서 있었어요. 깨끗하게 세차되어 반짝였습니다. 최인태는 차를 천천히 둘러봤어요. 마음에 드십니까? 좋네요. 열쇠 여기 있습니다. 지점장이 열쇠를 건넸습니다. 최인태는 열쇠를 받아들었어요. 묵직한 느낌이었죠. 저기, 그 직원은 어떻게 됐나요? 아, 울산 지점으로 보냈습니다. 말씀대로 국산차 쪽으로요. 잘 지내나요? 네, 많이 달라졌다고 들었습니다. 손님들한테 친절하다고요. 최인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됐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은 가르침 주셔서요. 지점장이 다시 허리를 숙였습니다. 최인태는 차 문을 열었어요. 아내가 조수석에 앉았습니다. 시트에 앉은 박미정의 표정이 밝았어요. 어때요? 최인태가 물었습니다. 좋아요. 정말 편해요. 그럼 됐네요. 최인태는 시동을 걸었습니다. 조용한 엔진 소리가 들렸어요. 차가 부드럽게 움직였죠. 매장을 빠져나와 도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창밖으로 해운대 바다가 지나갔어요. 평생 꿈꿨어요. 이런 차 한번 타보는 거요. 박미정이 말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는 눈빛이 촉촉했어요. 이제 탔잖아요. 고마워요, 여보. 제가 고맙죠. 평생 고생만 시켰는데. 최인태는 운전대를 잡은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거친 손이었지만 단단했어요. 차는 바닷가 도로를 따라 달렸습니다. 햇빛이 차 안으로 들어왔죠. 며칠이 지났습니다. 최인태는 해운대 시장에 장을 보러 갔어요. 주차장에 차를 세웠습니다. 시장 입구로 걸어가는데 누군가 다가왔어요. 사장님. 돌아보니 그 여직원이었습니다.
깔끔한 정장을 입고 있었어요. 머리도 단정하게 묶었죠. 어, 당신이. 안녕하세요. 기억하세요? 당연히 기억하죠. 여직원은 밝게 웃었습니다. 예전의 차가운 표정은 없었어요. 지금 여기서 일해요. 국산차 매장이거든요. 그래요? 잘 지내나 봐요. 덕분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별 말씀을요. 손님들한테 친절하게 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어요. 여직원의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최인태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은 쇠처럼 단단해지려면 열을 한 번쯤 받아야 해요. 명심할게요. 앞으로 잘하세요. 네, 꼭 그럴게요. 여직원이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최인태는 미소를 지으며 시장 안으로 들어갔어요. 채소 가게 앞을 지나고 생선 가게를 지났습니다. 장을 보고 나오는데 아내가 전화를 걸었어요. 어디예요? 시장이요. 장 보고 있어요. 빨리 와요. 점심 준비할게요. 알았어요. 최인태는 전화를 끊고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차에 올라타 시동을 걸었어요. 바다 쪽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창문을 열자 시원한 바람이 들어왔죠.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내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서 와요. 응, 장 많이 샀어요. 최인태가 짐을 들고 들어갔습니다. 부엌에 놓으며 말했어요. 오늘 그 직원 만났어요. 진짜요? 어디서요? 시장에서요. 국산차 매장에서 일하더라고요. 잘 되고 있나 봐요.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박미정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점심을 차리며 말했어요. 당신이 한 일이 옳았어요. 그냥 기회를 준 것뿐이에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두 사람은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밥을 먹으며 창밖을 봤어요. 바다가 보였습니다. 파도가 햇빛을 받아 반짝였죠. 오십 년을 함께한 두 사람이었어요. 고생도 많이 했고 힘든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평온했어요. 여보, 우리 잘 살았죠? 박미정이 물었습니다. 그럼요. 잘 살았어요. 이제 좀 편하게 살아요. 그래요. 그렇게 해요. 최인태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거친 손과 주름진 손이 포개졌어요. 평생을 함께 일하고 살아온 손이었죠. 밥을 다 먹고 두 사람은 거실로 나왔습니다.
소파에 앉아 차를 마셨어요. 저 차 타고 어디 갈까요? 박미정이 물었습니다. 어디 가고 싶어요? 제주도 가봐요. 평생 못 가봤잖아요. 그래요, 가봅시다. 최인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의 얼굴에 기쁨이 번졌어요. 두 사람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바다가 푸르렀어요. 구름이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죠. 저녁이 되었습니다. 최인태는 베란다로 나가 바다를 봤어요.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붉게 물들었죠. 파도 소리가 조용히 들려왔습니다. 평생을 일하며 살아왔어요. 쇠를 자르고 용접하고 조립했습니다. 손에 화상도 많이 입었고 다치기도 했죠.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성실하게 살았고 사람들을 존중했으니까요. 여보, 들어와요. 아내가 불렀습니다. 최인태는 돌아서서 안으로 들어갔어요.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텔레비전을 켰지만 보지는 않았어요. 그저 함께 있는 게 좋았죠. 오늘 하루도 잘 보냈네요. 박미정이 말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요. 그럴게요. 최인태는 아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밤이 깊어갔습니다. 별이 하나둘 떠올랐죠. 바다 위로 달빛이 흘렀어요. 고요하고 평화로운 밤이었습니다. 최인태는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법을요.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봐야 한다는 것을요. 돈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사람을 대하느냐가 중요했죠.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요. 평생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그게 최인태가 배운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박미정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평생 남편 옆에서 살며 배웠습니다. 겸손하고 성실한 삶을요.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진실하면 됐죠. 그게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인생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두 사람은 침실로 들어갔어요. 침대에 누웠습니다. 창문 너머로 별빛이 들어왔죠. 잘 자요, 여보. 당신도 잘 자요. 최인태는 눈을 감았습니다. 편안한 잠이 찾아왔어요. 오십 년을 함께한 아내 옆에서요. 평생을 일하며 쌓아온 삶 위에서요. 그는 행복했습니다. 진정으로요.